안녕하세요, 엠피스입니다. 이번에는 다자알로 전투 육 넴 라스타칸의 신화 난이도 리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라스타칸은 기본적으로 금은보화와 비밀의 공략에 성공한 공격대라면 그리 어렵지 않게 공략할 수 있는 보스입니다. 신화 변경점이 좀 많은 편이지만 크리티컬한 변경점은 없으므로 영웅과 공략이 비슷합니다. 자, 바로 시작해보죠. 라스타칸의 신화 변경점은 기본적인 피해량 증가 외에 크게 다섯 개의 변경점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변경점으로 일 페이지에서 정무관 잘란이 사용하는 정화의 인장이 이제는 경로상의 바닥을 생성합니다. 따라서 대상자는 본진에서 빠르게 이탈하여 외곽에 바닥을 깔고 와야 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변경점은 인간 사냥꾼 가라나가 시전하는 치명적인 도끼의 대상자가 한 명에서 세 명으로 증가합니다. 따라서 이 타이밍에 힐러들은 신속하게 도끼 대상자에게 대상 힐을 넣어줌으로써 체력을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회복시켜야 합니다. 다음 세 번째 변경점은 라스타칸이 시전하는 불의 역병 디버프 지속시간이 일 점 오 초에서 일 점 삼 초로 줄어듭니다. 따라서 대처할 시간이 더 짧아지므로 공격대는 기본적으로 산개 진영으로 위치해 있는 게 좋습니다. 특히 근딜은 보다 집중해서 밀리 본진에 전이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다음 네 번째 변경점은 이 페이지에서 부원 삼디가 내뿜는 죽음의 오라 사정거리가 삼십 미터에서 사십오 미터로 증가합니다. 따라서 탱커의 힐을 봐주는 힐러들도 메마른 죽음 디버프가 중첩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신화 이 페이지에서는 힐러들도 탱커처럼 디버프 중첩을 어느정도 관리해야 할 필요성이 생깁니다. 자생이 좋은 탱커라면 힐러들의 부담이 크게 줄어들겠습니다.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 변경점은 삼 페이지에서 삶의 세계에 등장하는 유령하수인이 강화된 영혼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 이 효과로 인해 유령하수인은 삶의 세계에서 죽을 경우 해당 자리에 죽음의 균열을 생성한 뒤 죽음의 세계에서 다시 태어납니다. 헌데 죽음의 세계에는 탱커가 없으므로 이 쫄들은 즉시 죽음의 세계에 있는 플레이어들을 쓸어버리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이 유령하수인들은 삼 페이지가 종료될 때까지 반드시 삶의 세계에 있어야 하며 이는 다시 말해서 잡지 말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삼 페이지가 시작되면 삶의 세계에 있는 플레이어들은 유령하수인들을 즉시 매즈한 뒤 일 분 후 매즈가 풀리면 적당히 체력을 줄여놓기만 하면 됩니다. 그 후 삼 페이지가 종료되면 죽음의 세계에서 나온 플레이어들과 합류해 하수인을 모두 제거하고 마지막 사 페이지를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다섯 가지 변경점을 통해 알아보면 뭔가 특별히 영웅에 비해 전술적인 행동을 취해야 할 만큼 중요한 변경점은 없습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알아본 변경점들을 토대로 각 페이지별 전투를 시간의 흐름에 따라 조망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일 페이지입니다. 일 페이지에 들어서면 보통 라스타칸을 포함하여 모두 광치거나 라스타칸만 외곽으로 빼고 나머지를 광치는 형태로 진행합니다. 일 페이지는 특별히 핵심이랄 게 없지만 주의점을 살펴본다면 크게 네 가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 포인트는 공성 파괴자 로카가 쓰는 유성 도약입니다. 까꿍이.
유성도약은 영웅과 똑같이 대상자가 주위 아군과 피해를 나눠 입으면 되지만 주축이 있다면 주축으로 이를 손쉽게 무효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중요한 부분은 로카가 유성도약을 두 번 이상 시전치 않도록 모든 딜러들은 로카부터 타겟으로 하여 점사해줘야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포인트는 정화의 인장입니다. 원딜의 경우 정화의 인장에 대처하기가 그리 어렵지 않지만 근딜은 대상자가 자칫 늦게 빠질 경우 밀리 본진 전체가 쓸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상자는 딜에 욕심내지 말고 안전하게 미리 빠졌다가 안전하게 본진으로 다시 합류하는 스탠스를 지녀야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포인트는 역병 두꺼비입니다. 라스타칸이 본진에 있다면 본진에서, 외곽에 있다면 외곽에서 두꺼비가 다섯 갈래로 날라오게 됩니다. 사실 두꺼비에 맞아도 큰 문제가 발생하는 것은 아니지만 문제는 탱커의 이글대는 폭발과 겹칠 때 피가 갑자기 크게 빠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잘 피하되 실수로 맞았다면 개인 생존기를 활용하여 체력을 안정화시켜야겠습니다. 다음 마지막 네 번째 포인트는 상급 독사 토템입니다. 토템이 쓰는 용의 숨결에 맞게 되면 즉시 피해뿐만 아니라 오 초 동안 상당한 도트 피해를 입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타이밍에 이글대는 폭발까지 겹치면 마찬가지로 불필요한 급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보통 독사 토템 대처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라도 라스타칸을 외곽으로 빼내어 탱킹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다만 본진에서 같이 광치는 방식을 택했다면 독사 토템이 생기면 즉시 본진을 이동시켜줘야겠습니다. 또한 외곽으로 라스타칸을 빼냈다 해도 용의 숨결 사정거리가 꽤 긴 편이므로 해당 쪽에 위치한 플레이어들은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일 페이지는 모든 하수인을 제거하면 종료됩니다. 자, 이제 이 페이지로 가장 핵심적인 페이지이며 이 페이지가 빨리 안정화될수록 try 시간이 크게 줄어듭니다. 이 페이지의 핵심 포인트는 크게 다섯 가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 포인트는 죽음의 균열을 정확히 까는 것입니다. 공격대는 이 페이지 동안 보통 네 번의 죽음의 균열을 보게 되는데 이 균열은 영웅처럼 그냥 적당히 외곽에 까는 게 아니라 정확한 위치에 깔아야 합니다. 그 정확한 위치는 화면과 같이 맵 입구에 마치 바리케이트를 치는 것처럼 깔아야 합니다. 이렇게 죽음의 균열을 깔아두면 삼 페이지 죽음의 세계에 들어간 원딜들은 공포의 수확에 대처할 필요가 없어지며 편하게 프리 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다시 말해 이 페이지에서 깔아둔 죽음의 균열 네 개가 공포의 수확을 막아주는 방파제 역할을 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다만 문제는 죽음의 문 디버프 지속시간이 팔 초밖에 되지 않으므로 시간이 여유롭지 않을 뿐만 아니라 깔러가는 와중에 갑자기 불의 역병이 길을 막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상자는 디버프 확인과 동시에 즉시 움직여야만 안정적으로 깔 수 있다는 점을 항상 염두에 둬야 하겠습니다. 자칫 여유 부리다간 지정된 장소에 깔지 못하게 될 확률이 대단히 높습니다. 다음 두 번째 포인트는 불의 역병입니다. 불의 역병은 보통 원딜의 경우 기존에 잘 산개하고 있었다면 큰 문제가 일어날 가능성은 별로 없습니다. 문제는 근딜입니다. 근딜의 경우 한번 확산되기 시작하면 탱커에게도 전이되는 등 걷잡을 수 없이 퍼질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따라서 근딜은 불의 역병 타이머를 주시하고 있다가 시전하기 전에 미리 라스타칸과 이격해야만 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포인트는 좀비가루 토템입니다. 좀비가루 토템은 주술사의 진동의 토템으로 정배 효과를 즉시 무효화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공대는 이 phase 동안 총 세 번의 좀비 토템을 보게 되며 공격대에 주술사가 몇 명이 있냐에 따라 대처 난이도가 크게 달라집니다. 만약 공대에 두 명의 주술사가 있다면 세 번의 모든 토템에 대한 즉시 대처가 가능하지만 한 명밖에 없다면 두 번째 토템은 쿨 타임상 정석대로 플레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여기서 문제는 두 번째 토템의 정배 대상자가 근딜일 경우 토템을 파괴하는 와중에서 무딜로 전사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근딜들은 두 번째 토템의 타이머를 주시하고 있다가 불의 역병과 마찬가지로 미리 본진에서 빠르게 이탈해주는 방식으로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불필요한 전투부활을 쓰지 않을수록 전투 후반부에서 공대의 안정성은 훨씬 높아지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 포인트는 phase 변환 무빙입니다. 라스타칸의 체력이 육십 퍼센트가 되면 삼 phase가 시작되는데 이때 죽음의 세계를 끌려가는 인원은 부원 삼 대와 가까운 공대의 절반입니다. 따라서 내부조 인원들은 확실히 부원 삼 대에게 붙어줘야 하며 반대로 외부조 인원은 확실하게 떨어져 있어야 합니다. 의외로 진입 타이밍 포지션을 제대로 잡지 못해 엉뚱한 사람이 들어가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고 그럴 경우 해당 try는 전멸하게 되니 주의해야겠습니다. 여기서 하나 더 추가한다면 공격대의 딜에 따라 삼 phase가 시작될 즈음에 불의 역병을 한 번 더 볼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 이때 산개가 잘 되지 않으면 불의 역병에 걸린 상태로 삼 phase가 시작되고 강제로 한 점으로 뭉치는 과정에서 불의 역병이 대량으로 전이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phase 변환 때 정확하게 자신의 위치를 잘 잡아주되 불의 역병 타이머를 주시해야겠습니다. 자, 이제 삼 phase입니다. 삼 phase는 사실 메카닉적으로는 상당히 단순하지만 강한 알디피에스와 힐피에스가 중요한 phase입니다. 기본적으로 내부조에 탱커 두 명이 포함되지 않는 건 동일하며 강한 디피에스를 위해 구 딜 일 힐이 들어가는 게 일반적입니다. 삼 phase의 핵심은 크게 다섯 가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 포인트로 강한 알디피에스가 필요합니다. 죽음의 세계로 들어간 플레이어들은 즉시 바리케이트 안으로 이동해 블러드와 이물약 그리고 아껴온 쿨기를 사용해 강한 딜을 몰아쳐야 합니다. 내부조 딜의 판단 기준은 부원 삼 디가 시전하는 피할 수 없는 최후를 두 번 보지 않는 것이며 이를 수치화하면 죽음의 세계 진입 후 약 팔십 초입니다. 만약 피할 수 없는 최후를 두 번 보게 되면 내부조가 외부로 빠져나오는데 적어도 십 초 이상 더 걸리게 되고 이는 삼 phase가 늘어난다는 걸 의미합니다. 삼 phase가 길어질수록 내부에서는 계속 메마른 죽음 중첩이 쌓이므로 이는 고스란히 외부의 힐 부담으로 이어지며 내부조 힐러의 힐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잠시 후 말씀드리겠지만 외부에서 나온 유령쫄은 일 분 이상 매지가 불가능하므로 삼 phase가 길어질수록 삶의 세계 쪽 인원들의 생존이 어려워집니다. 아무튼 적어도 이 타이밍에는 알디피에스가 높을수록 좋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포인트는 내부조의 생존입니다. 먼저 내부조는 시간이 흐를수록 메마른 죽음 중첩이 쌓이므로 팔 중에서 구 중 정도에서 한 번씩 지워줘야 합니다. 특히 블러드, 쿨기, 이물약들에 심취하다 보면 중첩 푸는 걸 미처 생각하지 못할 수 있으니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바리케이트가 잘 깔려있고 타이밍을 맞춰 적절히 중첩만 지워준다면 사실 내부조의 생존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내부조의 피할 수 없는 최후 타이밍에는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피할 수 없는 최후가 시전되면 공대원은 부원 삼디에게 끌려가는데 문제는 부원 삼디와 내부조 사이에 죽음의 균열 바리케이트가 깔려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내부조 인원의 대다수가 부원 삼디의 인력에 끌려 동시에 죽음의 균열을 밟게 되면 외부조 인원들은 갑작스레 엄청난 메마른 폭발 피해를 받아 즉시 전멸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내부조는 피할 수 없는 최후가 시전되면 저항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시전하기 전에 미리 반대 방향으로 뛰면서 저항하고 있어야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포인트는 삶의 세계에서 등장하는 세 마리 유령하수인 관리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삶의 세계에 있는 쫄은 죽으면 죽음의 세계로 건너가며 이쪽에는 탱커가 없으므로 쫄들은 플레이어들을 쓸어버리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이들은 잡아서는 안 되지만 또 데리고 있으면 여러가지 기술을 써대면서 외부조의 안정성을 위협하므로 생성 즉시 매즈해야 합니다. 다만 이들은 불멸의 냉혹함이라는 효과로 인해 육십 초 후 모든 군중 제어 기술에 면역이 됩니다. 따라서 외부조는 쫄들을 최초 매즈한 후 일 분이 흘러 자동으로 매즈가 풀리면 내부조가 빨리 나오길 기다리면서 쫄들의 체력을 적당히 빼놓으면 되겠습니다. 다음 마지막 네 번째 포인트는 죽음의 균열입니다. 삼 페이지에서 라스타칸은 삶의 세계에 있는 무작위 플레이어에게 죽음의 균열을 깔게 합니다. 이때 대상자는 최대한 빠르게 필드의 외곽으로 이동해 균열을 깔아야겠습니다. 죽음의 균열은 삼 페이지부터 전투 종료까지 계속 시전되므로 조금이라도 전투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나마 전투 환경이 좋을 때 외곽에다 깔아줘야 합니다. 또한 센스 플레이로 만약 내부조의 바리케이트가 조금 이상하게 깔렸다면 바리케이트 주변에 깔아줌으로써 장벽을 보완해줄 수 있다는 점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사항들을 지키면서 내부조가 부원 삼디의 체력을 오십 퍼센트로 만들어 삶의 세계로 다시 건너오면 대망의 마지막 사 페이지가 시작됩니다. 사실 사 페이지는 정말 별게 없습니다. 공격대가 사 페이지까지 도달했다면 이미 충분히 일, 이, 삼 페이지의 모든 패턴을 어느 정도 충분히 겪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모두 살아서 사 페이지에 왔다면 막패 메카닉 자체가 상당히 쉬운 편이므로 사실 전멸하는 게 이상할 정도입니다. 원래 오던 기술에 똑같이 대처하면서 공포의 수확 탄막만 잘 피해주면 되겠습니다. 아무런 토템도 없고 그저 무빙을 강요하는 귀찮은 공포의 수확만 있는 셈입니다. 허나 그렇다 해도 중요한 포인트가 없진 않죠. 막패의 핵심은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핵심은 피할 수 없는 최후입니다. 막패에서는 공포의 수확으로 인해 피할 수 없는 최후를 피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워집니다. 뿐만 아니라 이때는 힐러들도 캐스팅을 못한다는 걸 고려해야 하므로 안전을 최우선으로 무빙하되 이를 위해서는 당연히 시전하기 전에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다음 두 번째 핵심은 죽음의 균열입니다. 마지막 페이지에서도 마찬가지로 무작위 플레이어는 필드에 죽음의 균열을 깔게 되는데 막패 초반에는 가능한 외곽에 깔아주는 게 좋습니다. 시작부터 한복판에 깔아버리면 전투 후반부로 다다를수록 공격대의 진영이 상당히 크게 무너지게 됩니다. 따라서 여유가 있을 때는 외곽에 깔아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다음 마지막 세 번째 핵심은 개인 생존기 활용입니다. 마지막 페이지의 경우 사실 큰 문제가 없다면 탱커의 이글대는 폭발 외에는 강력한 버스트 피해가 거의 없습니다.
다만 막패의 특성상 공격대가 크게 산개하게 되므로 힐러들의 사정거리에도 한계가 있고 또 힐러도 무빙하느라 정신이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글대는 폭발이 터지는 타이밍에는 개인 생존기를 잘 사용해줌으로써 자생하려는 노력이 중요하겠습니다. 이처럼 라스타칸은 영웅과 크게 다르지 않지만 피해량과 체력이 상당히 커지므로 기본적인 영웅 공략이 중요해집니다. 허나 아직까지는 막공도 충분히 노릴 수 있을 만한 난이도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금은보화를 잡은 공격대라면 충분히 공략 가능할 것입니다. 자, 이제 다음 칠 넴인 공대 파괴자 메카토크로 건너가보죠. 이상 엠피스의 다자알로 전투 육 넴 라스타칸 신화 난이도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